전라도에 살면서 어떤 느낌을 가져요?
지금은 참담함을 느껴요.
참담함을 느낀다.
네.
이 전라도 음식도 맛있고 다 좋은데 뭐가 참담합니까?
지금도 벌써 독재처럼 들어가고 있잖아요.
네.
네, 탄압하고 뭐 본인의 그 모든 것들을 다 지금 무효화시키는 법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계속 연기시키고 그걸 보니까 막 속이 터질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여기 전라도가 고향인데 저희 형제들이 좀 많거든요. 근데 며칠 전에 엄마가 이렇게 해서 다 모였는데 무조건 이재명이 돼야 나라가 그리고 싸움까지는 제가 이제 안 하고 지혜롭게 했는데 공산주의가 돼도 좋다.
아, 한 거 아닙니까? 네.
이재명이 그렇게 말하는
그래서 충격이네. 가 돼도 좋다.
아니, 그렇게 말해서 제가 진짜 와, 아, 머리야.
아, 그럼
네, 그 정도로 지금 그 뉴스는 MBC 뉴스, JTBC 그 뉴스가 최고예요. 거기만 봐야 된다.
그분 이제 북한에서 오신 남파 간첩은 아니죠.
이제 간직하지 말하니까 이래가지고 제가 막 했는데 뉴스가 진실이 말해주고 다른 뉴스를 믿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다른 뉴스를 골고루 봐라. 왜 거기만 사로잡혔다고 그러냐고 내가 했는데도 저를 이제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면서 제 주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이제 친구들 둘이 다 싸움이 벌어졌어요. 어느 뭐냐면은 나는 또 끝까지 민주당이다. 나는 또 끝까지 민주당인데 이재명은 안 돼. 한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왜? 이재명은 범죄자잖아. 이거 봤어? 봤어? 보진 않았지만 이미 법의 판단이 맞잖아. 사범 공식적으로 법에서 인정했잖아. 범인이라고. 그랬는데 너는 안 믿어? 그래도 안 믿는다 거야. 그래가지고 둘이 싸움이 일으켜가지고 엄청난 그런 처음 생활이 되는
나라가 전부 다. 그래도 그 중에 한 분은 뼛속까지
민주당인데도 이재명은 안 된다.
이랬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이 중요하다 그래요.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은 호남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.
보면은 깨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 네.
나주에서 끼어있고 함평에서 끼어있는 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막 대화하다가 싸움도 일어나고 마음 불편하지만은 좋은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. 감사하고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